감사합니다. 아. <laughs> 아니 씨발 얼마나 맞으면은 알아와 주시면 안 된다, 안 될까요? 저희도 꼭 해드리고 싶은데. 아, 진정하실 순 없을까? <laughs> 진, 진정해. 하카순? 하카순이 뭐야? 하, 하우카우 티에스? 에이 씨발. <laughs> 에이, 그래도 하카형이 현실에서는 되게 정상적이라는데 예의 컨셉이지. 정말 그렇게 생각하냐고! 니들이 아는 것보다 내가 하우카우를 아는 게 더 많아, 이 씨발놈들아. 현실에서 말해놨으면 니네들이 얘기해봤겠냐? 내가 얘기해봤지, 씨발. 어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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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네, 여보세요.
하카님 뭐 하세요?
저 이, 이제 일어났는데.
아, 왜요? 아, 왜요? 라니. <laughs> 하카님 버추얼 있으세요?
있죠?
여자 캐릭터라면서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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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당신을 죽이러 왔어요. <laughs> 왜 했어요?
네?
어?
네?
<laughs> 왜 역캐를 만들어, 이 변태 자식아!
아니 죽인다니 왜요?
당신 썸네일부터가 마음에 안 들어. 어?
아니 왜요?
<laughs>
아니 왜, 왜, 왜? 아니 뭐, 뭐 받았어요?
아, 그 사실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전화를 했고요. 버추얼 캐릭터에 돌멩이 던지게 하는 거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아, 아 그거.
아하.
아, 악녀님도 맞고 싶으시구나.
이 변태 새끼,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씨발, 난 널 죽여야겠어!
<laughs> 아니, 아니, 아 잠깐만.
<laughs> 난 널 죽여야겠어. 아니, 그냥 애들이 재밌다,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맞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 변태 자식아.
핑계 대긴.
<laughs> 너 나와, 씨발. 너 나와, 어디가!
<laughs>
새끼야, 너 어디가!
결국 그게 좋은 거였구나. 어쩐지 저번에 저토피아 또 올 거냐고 물어보니까 그때 불러달라고 하지 않았.
<laughs>
<laughs>
하우카우님 즐거웠습니다. 저희 연애는 여기까지.
아, 아, 잠깐.
<laughs>
네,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게 그, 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
네. 이상하게?
어, 프로그램 이름이 그거예요. 티츠라고 T I T S.
티츠?
예, 예, 예. 아니, 아니, 아니 이상하게 생각하지
아, 씨발, 거짓말하지 마. 너 이거, 너 이거 다른 거지, 씨발. 너 이거 뭐야.
아니 진짜, 아니 진짜예요.
야, 너 코리아가 나오잖아, 개새끼야!
아니 제가 아니 진짜요.
빅티츠 비디오가 나온다고, 씨발!
아니, 아니에요. 진짜, 진짜야, 진짜. 아니 진짜라니까.
빅티츠! 빅티츠 비디오가 나온다고! 구글에 치니까.
아니에요, 진짜 제, 제 말을 믿으셔야 돼요. 아니 진짜예요.
거짓말하지 마!
아니, 아니, 아니 진짜라니까. 트위치 Integrated Throwing System에서 티치야.
<laughs>
아니 그 아니 근데 어떻게 그거 치니까 바로 그 야동이 나와요 님은? 아니 난 tits 쳤을 때 그냥 그런 거 안 나왔는데?
아, 거짓말하지 마.
아. 아 설마 악년이 아.
어, 씨발, 이미지 누르니까 저, 저 세 개 나와, 막.
아니 악년이 그런 취향이었어요?
아니에요!
아니 아니 저 세 개? 아니 사이버펑크도 아니고 무슨 아니 악녀님 아 참 이거 이거는 나 나도 저 아 야 이건 좀 <laughs>
아니, 진짜. 어, 근데 이거. 너 나오라고. 어, 널 죽일 거라고. 아, tits 말고. 이거 어떻게 쳐.
아니 아니 진짜 tits 맞다니까.
Full name으로. 아, full name으로 해, 이 새끼야. 널 죽일 거야.
Tits
악녀 씨.
아, 거짓말.
맞다니까. <laughs> 아니 아니 그럼 트위치 tits라고 쳐 봐요 그럼.
아, 알았어, 알았어. 트위치 tits. 아, 아, 찾았다.
설마 설마 방송하면서
아, 진짜 tits잖아.
그 석준이랑 안녕하세요.
아 그러니까 내가 뭐라 했어.
아, 진짜 tits야.
내가 뭐라 그랬어.
아, 아니, 진짜 tits야.
진짜 tits라니까.
어떻게 이럴 수가. 아, 이거 구매 프로그램이에요?
유료로 구매해야 할걸요 아마?
아, 저 좀 사주세요.
네?
네?
아니 저보다 돈 많이 버시는 분이 무슨 아니 벼룩의 간을 빼먹어야지 이거 어 이 뭐
아, 아니, 그래도 하우, 하우카우님, 저는 이거, 저 이거 고소할 거예요.
네? 아니 고소라니.
<laughs> 나 이거 고소할 거야.
내가 뭐 그 젖꼭지를 얘기한 것도 아닌데 아니 의심하지 말고 들으라고 내가 경고까지 했는데.
어? 난 이거 고소하겠어. <laughs>
합의금으로 사 달라는 거야 뭐야?
맞아, 맞아. <laughs> 아이고.
아 진짜. 그 시청자한테 사 달라고 하면 바로 사줄 거예요.
아, 아닐걸? 얘네들 저랑 사이 안 좋아서 안 사줄 듯.
아 사이 안 좋아요? 아 그러면 그 그렇게 협박해야지.
네, 네, 별로 안.
그 나랑 사이 좋아지고 싶으면 tits 내놓으라고. 이렇게 얘기하는 게 뭔가 이상하긴 한데.
<laughs> 어?
<laughs> 그 나랑 사이 좋아지고 싶으면 tits 내놓으라고.
어?
아니 아니야.
사이가 좋아지고 싶으면 tits를 내놓으라고?
아니, 아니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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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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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변태 새끼, 이거 내가, 난 이걸 고소를 해야겠어, 얘들아, 진짜.
아니 아니야, 아니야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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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이거, 이거 우리, 얘들아, 이거 지금 우리가 사이가 안 좋지만 우리는 사, 힘을 모아야 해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요. 잠깐만. 네?
이 새끼를 <laughs> 고소해야 한다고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이거 진짜.
아니 아니 그냥 아니 이제 프로그램 이름이 tits인 거 어떡하라고!
<laughs>
프로그램 이름 이렇게 만든 사람도 고소를 하든가요.
아, 그럴 순 없지. 프로그램 이름에 <laughs> 억울하시다고요?
아니 뭘 그럴 수가 없어! 저 저는 억울합니다. 예. 이거 약간 이거 유도신문한 악녀님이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.
당신 그 말 후회하게 해주지. 얘들아, 우린 정말 뭉쳐야 한다.
예예?
너희들한테 분명 말했지. 내 젖꼭지를 달라고 했어, 이 새끼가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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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 새끼가! <laughs> 이 새끼가 너희들한테 가슴을 달라고 했다고. 이거는 진짜 우리가 똘똘 뭉쳐서 이거 어떻게 공격이라도 해야 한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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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이거는 정말 고소가 아니더라도. <laughs>
어 방 방송 테러 오기만 해 봐. 내가 아주 그냥 듣기 힘든 주제로 아주 토론을 해줄 테니까.
거짓말하지만 토론이 아니라 보여주겠지.
아니 저 tits 어
검색하니까 뭐 나와요? 이미지 눌러보셈.
이미지 어 그냥 그 사전적인 의미 그 가슴만 나오는데?
아, 거짓말해도 조금만 내리면 삼가슴 나옴. <laughs> 진짜.
아 삼가슴 안 나와요 진짜.
아, 뻥치지 마셈!
아니 진짜 안 나온다니까?
내가 봤을 때 삼가슴으로 도배가 되어 있을 것 같은데.
아니 진짜 안 나와요 저.
내가 삼가슴이면 당신은 육, 육젖 막 이런 거 나올 거라고.
이거 아이 아이 육젖이면 뭐 거의 뭐 furry야 뭐야.
<laughs> 그게 바로 진짜 찌찌 파티지.
아니 뭐 아 이거 악녀님만 나와요 진짜로.
화면 공유해.
<laughs> 아이 아이 안 돼요, 안 돼요.
<laughs> 안 믿어. <laughs> 거봐, 거봐, 거봐.
아니야 그걸 비 아니야.
못하잖아! 못하잖아!
아 아니야, 아니야.
못하잖아!
아니 그걸 빌미로 또 나한테 그 또 막 고소 달릴지 누가 알아?
아이씨, 안 그래, 안 그래.
아니야. 난 못 믿어.
아이, 진짜, 날 이렇게 못 믿으니까.
안 넘어가, 안 넘어가. 아이 갑 어 갑자기 그 방송에 띄워 놓고 "하우카우가 나한테 뭐 해 줬어요."
에헤.
하면서 막 고소할지 누가 알아.
<laughs> 잘 안 믿는구만.
그 야 아무튼 잘 알았습니다.
신기한데.
그 삼가슴 좋아하는 악녀님. 다음에 그 조토피아 열면 그때 첫 손님으로 불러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 그, 고소장 받으실 준비하시고.
<laughs> 네. 삼가슴 좋아하는 악녀님.
<laughs> 넌 고소장 받을 준비하시고, 어, 다음에 일정 잡아주시면 가도록 할게요.
<laughs>
아무튼 알려주셔서 감사해요, 가슴.
예예. 그 네. 삼가슴 좋아하는 악녀님.
<laughs> 들, 들어가세요. 그리고 죽, 죽으세요.
예. <laughs> 네. 삼가슴 좋아하는 악녀님.
<laughs> 가, 꺼져! 씨발 꺼지라고!
<laughs> 삼가슴 좋아하는 악녀님.
<laughs> 썩 꺼지라고! 가라고!
<laughs> 네. 삼가슴 좋아하는 악녀님.
<laughs> 예, 다음에 봅시다.
네. 삼가슴 좋아하는 악녀님.
죽여버리겠어. 진짜로 죽일 거야. <laughs> 진짜 죽일 거야.
<laughs>